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이볼에 어울리는 저만의 안주를 만들어 볼게요. 짠! 어우, 시원해. 뭐지? 아이고. 아이고. 설탕을 넣어주면, 아, 소금을 넣어줘야 된대요. 설탕을 한 꼬집 넣어줘야 된대요. 짠. 치즈. 짠. 근데 막상 안주를 보니까 소맥이 땡겨서 소맥을 가져와 봤어요. 짠. 짠.
음? 짠. 음. 음. 불닭볶음면이 거의 안성탕면이 됐어요, 지금. 살짝 굳었다 싶을 때는 강력한데요? 이렇게 냄새를 맡으면 콘치즈랑 버터랑 공기 냄새가 나요. 불닭볶음면의 소스는 불에 날아가나 봐요. 맵지가 않아요. 저 맵찔인데 하나도 안 매워요. 삼겹살을 좋아하는 사람은 삼겹살만, 불닭을 좋아하는 사람은 불닭만, 콘치즈를 좋아하는 사람은 콘치즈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기대돼서 제가 만들어 먹어봤는데 아, 딱히 이거보단 별로 맛없다. 짠. 어우. 옥수수가 설탕을 안 넣었는데도 엄청 달달해요. 저 이거 안주 추천해준 사람은 저예요. 음, 짠. 어후. 와, 진짜 소주 맛이. 어후, 어후, 와우. 냄새 너무 좋아.
근데 콘치즈가 너무 달달하긴 하네요. 안녕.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